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디셈에서 나온 코드리스 이어폰 DBT-S100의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통화 품질 테스트 녹음을 어, 일 차를 먼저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제가 이제 제품을 계속 더 사용해보던 와중에 어, 제가 녹음한 내용에 잘못된 정보가 있어서 어, 일단 앞부분만 다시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뒤에 있는 이제 복도에서의 통화 품질과 어, 대로변에서의 통화 품질 녹음 같은 경우는 어, 일 차에 했던 내용을 그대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그 좌우 연결에 대한 내용이 좀 잘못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냥 통화 품질이 어느 정도 되는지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이제 블로그나 지금부터 이제 녹음할 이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부분은 크게 잘못된 게 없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은, 어, 흔히 보는 코드리스 이어폰이고, 어, 케이스에서 어, 유브이 램프가 있어서 이제 안에다가 보관할 경우에는 어, 흔히 말하는 그 살균 효과를 좀 있어서 조금 깨끗하게 쓸 수 있는, 어, 그런 컨셉의 제품입니다. 어, 디자인이 좀 독특하게 생기고 얼핏 봤을 때는 좀 커 보이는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 그렇게 크지 않고요. 어, 생각보다 착용감이 꽤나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만, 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은 착용감이 이제 인이어와 오픈형의 약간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런 제품들이 몇 가지 있었죠. 어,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노즐 길이가 좀 짧아가지고 완벽하게 인이어라고 하기도 좀 뭐하고 그렇다고 오픈형이라고 하기도 뭐한 약간 애매한 그런 착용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귀를 완전히 틀어막는 걸 좀 싫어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지만 어, 완벽한 인이어를 추구하거나 차음성이 좀 높은 어, 환경을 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좀 아쉬운 제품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는 어, ear tip 외에 이제 별도로 우리 그냥 유선 이어폰에서 많이 쓰는 그런 보통 이어, ear tip 있잖아요. 그런 걸 끼고 착용을 하면은 어, 음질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좀 달라지거든요. 소리가 확 달라집니다. 저음이 확실하게 살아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극저음부부터 크게 강조가 돼서 어, 완만하게 내려가는 곡선의 그런 느낌의 소리를 많이 들, 들려주거든요. 어, 저음부가 많이 강조되어 있는데 중저, 중저음보다는 약간 극저음부가 좀 강조가 돼서 전반적으로 약간 붕붕거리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줘요. 좀 부드러운 양감이 있는, 어, 그런 게 소리의 특징이고, 그러면서도 이제 중고음도 어느 정도 강조가 돼 있어서, 어, 크게 이렇게 먹먹하거나 묻히는 느낌은 또 없어서 어, 요 크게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저음 붕붕이 이어폰들이 좀 먹먹한 게 있는데 그런 면을 좀 많이 해소한, 어, 그래서 나름 괜찮은 어, 소리를 들려줍니다. 대신 이것도 이제 ear tip이 제대로 됐을 때 얘기고요. 이제 기본으로 제공되는 ear tip을 꼈을 때는 아마 저음이 거의 안 느껴질 거예요. 이게 귀가 좀 어느 정도 크신 분들은 대부분 완벽하게 귀가 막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제대로 된 소리를 듣고 싶다면은, 어, 제일 큰 ear tip을 껴보시고, 그래도 만약 저음이 안 들린다고 하면은, 어, 다른 ear tip을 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랬을 경우에는 대신 이제 케이스와의 호환이 잘 되지 않는다는 점, 어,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테레오, 어, 통화가 가능한데요. 그리고 어, 모노 통화도 가능합니다. 어, 이 제품대에서 나오는 것들이 요즘 non-slave 방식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죠. 그게, 어, 따로 이렇게 메인 유닛을 두지 않고 녹화를, 음, 녹-, 통화를 진행하는 방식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왼쪽 유닛, 오른쪽 유닛 따로 상관없이 그냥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뭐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왼쪽만 꺼내서 쓴다던가 오른쪽만 꺼내서 쓴다던가, 어, 이런 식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신 이제 통화를 할 때는 스테레오 방식으로 통화를 할 때는 두 마이크 중에서 하나만 작동을 하게 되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면은 처음에 케이스에서 꺼낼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왼쪽을 먼저 꺼냈다. 왼쪽을 먼저 꺼내서, 어, 왼쪽 유닛이 아이폰 이제 이어 그 핸드폰과 먼저 연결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을 꺼내면은 자연스럽게 스테레오 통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핸드폰과 연결된 유닛, 왼쪽이 먼저 연결됐으면은 왼쪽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되고요. 오른쪽 유닛이 먼저 활성화가, 먼저 꺼내서 연결이 됐으면은 오른쪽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마이크가 활성화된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게 사용하는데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아닌데, 이제 이 이후로 이제 저희가 마이크처럼 이어폰을 쓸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내가 어, 어떤 때는 왼쪽 마이크가 되더니 어느 때는 또 오른쪽 마이크가 되네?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리를 하자면은 처음에 이어폰을 꺼낼 때 여기서 왼쪽을 먼저 꺼내서 왼쪽이 핸드, 핸드폰과 먼저 연결이 됐다면은 왼쪽 마이크가 활성화가 되고, 오른쪽을 먼저 꺼내서 오른쪽 유닛이 먼저 핸드폰과 연결이 됐다면은 오른쪽 마이크가 활성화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한다. 그러니까 양쪽 이어폰을 모두 꺼냈을 때 얘기입니다. 꺼낼 때 왼쪽을 먼저 꺼내서 꺼냈을 때, 오른쪽을 먼저 꺼냈을 때에 따라서 어, 활성화되는 마이크 위치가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오른쪽 마이크를, 어, 오른쪽 유닛을 먼저 꺼내서, 어, 연결을 했기 때문에 스테레오 통화를 하고 있지만 오른쪽 마이크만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좀 말을 제가 좀 길게 했죠. 죄송합니다. 오른쪽 유닛을 먼저, 아, 오른쪽 유닛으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이용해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제품은 먼저 꺼내서 연결되는 유닛에 따라서 활성화되는 마이크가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전에 썼던 다른 제품들도 이런 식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제가 정말 우연하게 발견을 해서, 보통 이제 사람 습관이라는 게, 어, 항상 꺼내던 걸 먼저 꺼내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웬일로, 어, 평소랑 좀 다르게 꺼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이 마이크가 다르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된 거라, 어, 그동안 이런 non-slave 방식으로 작동했던 다른 제품들도 비슷한 방식이었을 것 같은데, 하, 지금 가서 지금 와서 다시 다 녹음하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라 어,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입에 좀 그 마이크 성능이 안 좋은 경우는 어, 마이크 앞, 마이크를 입 앞에 대고 통화를 했을 때 많이 찢어지거나 기계음이 발생을 하거든요. 어, 그런 부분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전에 제가 한번 벌써 녹음해서 들어봤기 때문에 어, 디비티 에스 일공공 같은 경우는 어, 보기와는 다르게 상당히 어, 통화 품질이 좋았거든요. 지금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에 나와 있고요. 이 복도에는 사람이 없고 저만 혼자 있는 조용한 복도입니다. 대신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고요. 저희 사무실 앞에 엘리베이터를 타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 통화를 할 때는 어, 마이크 성능이 조금 중간 정도 이상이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통화가 수월하게 가능하고요. 대신 정말 바-, 마이크 성능이 안 좋은 제품의 경우에는 이 장소에서 통화를 했을 때 소리가 묻히거나 기계음처럼 변하거나 소리가 끊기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제 마이크 성능을 가늠할 수 있는 장소고요. 지금 듣고 계시는 목소리가 어, 만약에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들린다고 하면은 어, 일단은 어, 기본적인 마이크 성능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여기서부터 좀 기계음이 나오고 소리가 끊긴다 하면은 어, 마이크 성능을 더는 기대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스테레오 통화가 가능하고요. 스테레오 통화를 하고 있을 때는 오른쪽 마이크만 활성화되게 됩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디셈에서 출시한 코드리스 이어폰 디비티 에스 일공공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통화를 하고 있고요. 소리가 울리는 상, 어, 공간에서 어, 마이크를 입 앞으로 가져갔을 때는 오히려 좀 더 끊기는 현상이 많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 지금 어느 정도 잘 들린다고 하면은 어, 괜찮은 거고요. 대신 이제 요 전에 통화했었던 것처럼 양쪽 귀에 끼고 통화했을 때, 어, 소리가 이미 끊겼는데 여기서는 좀 괜찮다고 하면은 어, 뭐 앞으로는 계속 얘는 이렇게 입 앞에 두고 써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앞에도 괜찮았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어, 대부분 통화가 가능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언제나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서 어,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으므로 혹시라도 이게 좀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하실 때는 저의 다른 통화 품질 녹음 영상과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차가 많이 다니는 대로변에 나와 있고요. 지금 듣고 계시는 장소는 어, 칠 호선, 지하철 칠 호선 강남구청역 앞 사거리입니다. 여기는 어, 왕복 사 차선과 육 차선 도로가 만나는 곳으로 굉장히 차가 많이 다니고 있고요. 저는 그 도로가 만나는 접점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디셈에서 출시한 코드리스 이어폰 디비티 에스 백이십이고요. 지금은 양쪽 이어폰을 귀에 꽂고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양쪽 이어폰을 귀에 꽂고 통화를 할 때는 오른쪽 유닛에만 마이크가 활성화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는 대로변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듣고 계시는 제품은 디셈에서 출시한 코드리스 이어폰 디비티 에스 백이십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유닛을 마이크처럼 활용을 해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마이크처럼 활용을 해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차가 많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앞으로도 계속 차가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 이어폰을 귀에 꽂고 통화를 했을 때 아마 보통은 웬만한 제품들은 어, 통화 품질이 그렇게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통화 품질이 이런 장소에도 잘 되려고 하면은 이제 뭐 에어팟이나 에어팟 프로 정도는 돼야지 <laughs> 예, 가능한 이야기고요. 아쉽게도 저는 아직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를 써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이제 다른 여러 제품들 이제 가격대를 다양하게 어, 다 매번 이렇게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 제품들을 써봤지만 어, 어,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렇게 차가 많이 있는 대로변에서는 어, 깨끗한 통화는 아직은 어렵다는 점 참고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마이크를 입 앞에 가지고 됐을 때는 당연히 목소리 잘 들리겠지만 이 전에 양쪽 귀에 꽂고 통화했을 때 어느 정도 소리가 어, 그래도 알아들을 수 있다라고 들렸다면은 사실은 지금 수준에서는 제일 괜찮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로변에서 양쪽에 이어폰을 꽂고 아까 제가 얘기한 목소리가 어, 알아들을 수 있는데 라고 하면은 예, 그러면 이 제품은 통화 품질이 좋은 거다. 지금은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래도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하실 때는 저의 다른 통화 품질 녹음 영상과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교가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강남구청역 칠 호선 역사고요. 여기가 마지막 장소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넓어서 많이 울리고 대로변과는 다르게 사람 소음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장소고요. 이런 장소에서는 또 사람, 자동차 소음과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동차 소음에서는 어느 정도 들렸지만 지하철 소음에서는, 역사 소음에서는 소리가 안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대부분의 제품들이 사람 소음에서는 참 잘 견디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소에서 지금 통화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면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디셈에서 출시한 코드리스 이어폰 디비티 에스 백이십의 통화 품질 테스트 중이고요. 지금은 칠 호선 강남구청역 지하철 역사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넓고 소리가 울리는 홀에 지금 퇴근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하고요. 지금 막 끌끌 같은 끄는 소리도 들리시죠? 굉장히 많은 소음들이 발생하는 장소입니다. 자동차 소음과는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통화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스테레오로 통화를 하고 있고 이 상황에서 제 목소리가 어느 정도 잘 들린다고 하시면은 백화점이나 병원 이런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도 충분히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유닛을 마이크처럼 활용을 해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마이크처럼 활용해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먼저 꺼내서 페어링 되는, 연결이 되는 유닛이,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왼쪽 유닛을 먼저 꺼내가지고 어, 핸드폰과 연결이 됐다면 스테레오 통화를 하더라도 어, 왼쪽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되고요. 오른쪽 유닛을 먼저 꺼내서 어, 그게 연결이 됐다면은 오른쪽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가 됩니다. 스테레오 통화일 때는 양쪽의 마이크가 모두 활성화가 되지 않고 먼저 연결된 유닛의 마이크가 활성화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것처럼 non-sleeve 방식으로 연결되는 제품 대부분이 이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앞으로 계속 확인을 해 나가도록 하겠고요. 어, 이후로 녹음하는 어, 통화 품질 테스트에서는 좀 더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덕분에 <laughs> 벌써 며칠을 어, 더 소비를 해버렸네요. 이게 한 번 녹음할 때마다 하루씩 소비를 하기 때문에 <laughs> 네, 한 번에 여러 개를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어, 디셈의 디비티 에스 백의 통화 품질 테스트였고요. 저는 Sectoyd였습니다. 감사합니다.